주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해운대 이제 비가 많이 오는데 오늘 저를 여기까지 또 부르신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저희 7년 만에 신차 그레칼레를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초청드리게 됐습니다.
네. 예. 야, 보는 건 처음인데 굉장히 예쁘네요.
네, 네, 정말 이쁘게 나왔습니다.
네, 일단 차랑 이 전시장 소개에 앞서서 주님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세라티 부산전시장 이창석 주임입니다. 저희 마세라티 부산전시장은 해운대 해변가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난해 9월부터 동성 네트워크에서 마세라티 딜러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부산 전시장과 부산 서비스센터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저희 시승 코스 같은 경우에는 해운대 달맞이를 통해서 송정, 기장 코스로 이어지는 코스를 시승 코스로 하고 있고요. 그러한 코스를 통해서 마세라티 매력을 진하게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기장하고 송정 이 구간은 달릴 수도 있는데 차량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현재 모델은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돼서 연비가 아주 출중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예, 그런 연비나 고속 가속 성능, 이 승차감 다 볼 수 있는 코스로 구성됐다는 것으로 믿고 제가 한번 이 그레칼레 주님한테 한번 소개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지금 그레칼레 세대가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네.
검은색, 흰색 모델은 모데나 트림이고요. 파란색 모델은 GT trim입니다. 혹시 그레칼레 트림 차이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가요?
사실 제가 오면서 인터넷 본 거 외에는 잘 몰라요.
네.
자꾸 요 MC20에만 눈이 가는데, 네. <laughs> 네, 네, 네.
MC0은 나중에 시승하실 테니까 일단 그레칼레부터 한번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뭔가 끌려가는 느낌인데.
네.
<laughs> 네.
<laughs> 그럼 차량 설명에 앞서서 마세라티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면 1914년도에 이탈리아 볼로냐에서 마세라티 형제에 의해서 설립이 되었고요.
네.
포뮬러 1이나 각종 내구 레이스에서 500회가 넘는 우승 경력이 있는 레이싱 명가입니다. 그러한 경험들을 바탕으로 1950년대 후반부터 GT카 제작 업체로 명성을 떨치는데요. GT란 이탈리아어로 그란투리스모의 약자입니다. 장거리를 편안하고 빠르게 이동하는 차량이고 럭셔리함과 고성능을 양립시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마세라티의 상징적인 모델 그란투리스모가 올 4월에 런칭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산 전시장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그레칼레는 이제 SUV.
네, 보통 경쟁 차종으로는 포르쉐 마칸이 있고요. BMW X5나 X6랑 경쟁 차종으로 보시고 있고, 그레칼레가 포르쉐 마칸보다 전장은 약 13cm, 휠베이스는 약 10cm 이상 길게 나왔습니다. 상급 모델 카이엔보다도 휠베이스가 1cm가 길기 때문에 실내 거주성 면이라든지 주행 안전성 면에서 탁월한 장점이 있고요. 측면에서도 한번 보시면 이 차가 작은 차가 아니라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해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산타페, 소렌토보다도 더 큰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곡선형 디자인이기 때문에 차가 엄청 커 보이진 않습니다만 실제로 수치상으로는 중형 SUV, 패밀리카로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네.
전면부 설명드리겠습니다. 낮게 위치한 그릴 위에 세로형 헤드램프가 적용된 디자인을 보시면 슈퍼카 MC20와 정말 많이 닮아 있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MC20부터 적용된 마세라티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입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릴에는 자동차 브랜드 엠블럼 중에 가장 멋있다는 trident 삼지창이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마세라티 디자인의 아이덴티티인데 우골라라고 합니다. 이탈리아어로 목젖이라는 뜻인데 상어가 입을 벌리고 있으면 그게 목젖이 보이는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차량 곳곳에 디자인 포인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레칼레에는 20인치 에테르 휠이 삼지창을 형상화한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우골라 포인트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모데나 trim은 블루 캘리퍼가 기본 적용이 되는데요. 휠을 꽉 채우는 디스크와 캘리퍼 사이즈만 보더라도 이 차가 굉장히 잘 달리고 잘 설 수 있는 차량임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세라티 상징이죠. triple air vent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에어 벤트 위에는 trim을 나타내는 레터링이 적용되었습니다. 모데나 trim은 조금 더 스포티한 성능을 강조한 모델이기 때문에 블랙으로 마감돼서 다이나믹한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화이트 같은 경우도 확 티가 나네요, 확실히. 이 모데나, 예, 상징하고 아까 말씀드린 거.
네, 맞습니다. 네, 레터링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 window 몰딩까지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눈에 봐도 아, 저 차는 달리기 성능이 뛰어난 모델이구나 느낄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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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내 디자인 보시면 기존의 마세라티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네.
인테리어가 기존의 르반떼나 기블리, 콰트로포르테의 클래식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고객님들도 많으신데요. 그레칼레는 아날로그보다는 전부 디지털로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12.3인치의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12.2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와 8.8인치 공조 디스플레이가 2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팔만 뻗으시면 바로 사용 가능하도록 직관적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탑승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이 새롭게 적용된 D컷 핸들 보시면 로고가 적용이 되었고, 좌측에는 시동 버튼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유는 아시나요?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마세라티가 레이싱 DNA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예전에는 레이싱 할 때 차에서 타서 출발하는 게 아니고 서 있다가 땡 하면 달려가서 시동을 걸고 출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빨리 출발하기 위해서 왼손으로는 시동을 걸고 오른손으로는 기어를 조작하는 거죠. 그러한 전통이 그레칼레에도 적용이 돼서 왼쪽에 시동 버튼이 적용이 되었고요. 오른쪽에는 drive mode selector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오른쪽 버튼에는 반자율 주행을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적용되어 있어서 핸들 안에서 대부분의 기능들을 작동시킬 수가 있죠. 그리고 핸들 뒤쪽 보시면 마세라티 특장점인 커다란 알루미늄 paddle shift가 있는데요. 만져보면 느낌 되게 좋습니다. 네.
고급차의 상징이죠. 대시보드 시계가 기존에는 아날로그 시계였지만 그레칼레는 디지털로 적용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시계 디자인도 바꿀 수가 있어요.
어,
시계가 지금은 스포츠 디자인이고 클래식 그리고 디자인으로 세 가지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네.
나침반 기능도 사용 가능하고 페달을 어떻게 밟는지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데 브레이크를 얼마나 밟는지에 따라서도 보여주고, 그리고 G포스 미터도 볼 수 있어서 좀 운전하는 재미가 좀 있지 않을까.
네. 네.
Surround view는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도 무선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국내 소비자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티맵이나 카카오맵을 연동시켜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스텔란티스 앱을 다운받으셔서 사용하시면 여기 디지털 클러스터에도 지도를 띄우면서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피커도 크게 들어갔잖아요.
네, 조금 생소하실 수가 있는데 소너스 파베르라는 이탈리아의 명품 하이엔드 오디오 브랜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레이저컷 가공도 멋스럽게 들어갔고요. 기블리와 르반떼에는 하만카돈이나 바워스 앤 윌킨스가 적용이 되고요.
네.
소너스 파베르는 MC20 그레칼레만 지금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고 계신 건 지아치오라는 시트 색상입니다.
네. 네.
눈꽃색이라는 화이트 예쁜 색상인데요. 로쏘 시트라고 빨간색 시트도 선택 가능하시고 그레이지, 그레이와 베이지 합성어죠.
네.
그레이지 시트도 선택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론 고동색 시트도 있고 크게 시트는 4가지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트로페오 모델로 가면은 또 다른 버전의 시트도 선택 가능하십니다. 가죽은 이탈리아의 명품 가죽 브랜드인 파수비오 프리미엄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만져보시면 감촉이 독일 차랑은 다르다는 걸 느낄 수가 있죠.
어, 네네. 네. 만져도 되나요?
만져도 됩니다.
네네.
예.
<laughs> 감촉이 너무 좋은데, 진짜?
네.
예, 예, 예.
그렇죠.
어,
이 마세라티 타다가 독일차 타시면 애들 가죽은 잘 모르는구나 <laughs> 이렇게 <laughs> 또 느끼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2열 공간은 제가 탑승하기 편하도록 조금 1열 시트를 뒤로 밀어 놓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먹 한 개 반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legroom을 보여주죠.
네.
휠베이스가 2.9m가 넘기 때문에 충분한 실내 거주 공간을 뽑아주고요.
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돼 있어서 답답하지 않은 거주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조기능도 3존 공조기능을 지원을 하고요. 터치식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2열에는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 넓다.
그쵸.
네.
그레칼레 GT와 모데나는 트렁크 바닥에 48V 배터리가 적용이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535리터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경쟁 차종인 마칸보다 약 50리터가 큰 트렁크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네.
모양도 되게 플랫하면서 반듯하기 때문에 캠핑 하신다든지 골프를 치신다든지 하실 때도 짐을 여유롭게 실으실 수가 있고요.
네.
많은 짐을 실으실 때는 저희가 4대1대4 폴딩을 지원하기 때문에 접어드리겠습니다.
네.
2열 폴딩을 해서 많은 짐을 실으실 수도 있고 2열에 사람이 타면서 짐을 실어야 된다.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도 사용이 가능하고 중간 것만 따로 요런 시트 구성을 통해서 스키 장비를 실는다든지 아니면 긴 짐을 실을 때 사람 4명이 타고도 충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럼 요 옆에 있는 차도 한번 실내 정말 궁금한데 한번 볼게요.
이 차도 동일한 모데나 트림이고요.
네.
지금 비앙코 흰색 색상의 실내는 레드 시트, 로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자님 한번 운전석에 한번 앉아보시죠.
이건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요, 진짜.
네, 맞습니다.
네.
마세라티를 좋아하시는 고객분들은 이렇게 좀 강렬한 레드 좋아하시거든요.
네네네.
네, 마세라티에는 너무 잘 어울린다는 거. 네, 한번 탑승해 보시죠.
아, 네.
착좌감도 한번 느껴보시고요.
아유, 부담스럽네요, 진짜. <laughs> 좋으면서, 근데 시트 느낌이 BM이나 이제 벤츠를 저는 주로 접하잖아요.
네.
근데 BM 같은 경우는 좀 딱하고 꽉 안아준다는 느낌이 있고, 벤츠는 푹신한 느낌이 있다고 하면, 마세라티 이제 느낌은 편안함을 추구하는 듯한 느낌이 강하고, 예, 스티어링 시계 이런 부분들이 포인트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2열 같은 경우는 아까 저 차보다 이제 좀 빼놓은 상태인데 2열 여유로워요. 예전에는 이제 쿠페형 차량들이 헤드룸이 이제 좁았어요. 요즘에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일반 SUV보다는 고개를 숙여야 할 수밖에 없어요. 쿠페형 라인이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 쿠페형 라인을 띈 차량들은 뼈대만 이제 작게 가져가고 이 헤드룸 자체는 이제 넓게 가져가서 실제 성인이 탔을 때 이렇게 답답함이 많이 느껴지지 않고, 야, 각도가 되게 좋네요. 각도가 좀 좁은 데다가 다리가 들어가는 공간 자체가 깊게 들어가요. 그래서 성인이 탔을 때 불편함이 없다. 가운데 센터 터널도 아예 높지도 않고 그렇다고 낮지도 않고 적당한 높이로 솟아있는 부분도 포인트가 이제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쿠페형 SUV 차량들 같은 경우는 구조적인 한계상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여기서 끝나가지고 답답함을 느낄 수가 이제 있어요. 근데 얘는 2열 탑승자 헤드 요 바로 앞에까지 와서 개방감 하나만큼은 쿠페형 라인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이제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제가 그레칼레 GT와 모데나 trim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데나를 먼저 보시면 배기구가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죠. GT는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배기구가 다르죠.
네.
네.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윈도우 몰딩이나 사이드 스커트, 그리고 C필러의 trident도 GT는 크롬으로 적용이 되었다면 모데나는 블랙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도 보시면 GT 모델은 그릴도 크롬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럭셔리하고 우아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현재 전시 차량은 GTJ라고 해서 베이스 모델에 필요한 옵션만 집어넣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가격은 1억 1,460만 원, 그리고 모데나 trim은 현재 색상 옵션이 적용되어 있긴 하지만 색상 옵션이 없다고 하면 1억 3,700만 원입니다.
네. 네.
그래서 가격 차이는 약 2,200만 원 정도 나죠.
네. 한번 그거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실내는 그레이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국내 소비자들이 많이 찾으시는 시트 색상이고요. 저 도어 trim을 한번 보시면요. 모데나에는 이탈리아산 호두나무 원목 라디카 우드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현재 GTJ 모델에는 밀라노 trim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소너스 파베르 오디오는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GTJ 모델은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아주 가성비 있는 모델이다. 도심에서 주행을 많이 한다, 그러신 분들은 GTJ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실 것 같고요. 그리고 모데나 trim에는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앙코 모델에는 가장 전고를 낮춰 놓았고요. 네로 템파스타 모델은 가장 높여 놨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on-road나 고속주행을 하실 때는 전고가 낮춰서 승차감 위주의 세팅을 하실 수가 있고, 임도라든지 가벼운 오프로드 가실 때는 오프로드 모드를 사용하셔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색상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세 가지만 있지만 추가 이제 외장 색상이 더 있나요?
현재 전시된 세 가지 색상 말고 또 브론즈 색상이라든지 아니면 시멘트 색상, 비앙코 아스트로라는 색상도 있고요. 색상 같은 경우에는 상담하면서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이제 그레칼레 출고 대기 기간 이런 것도 좀 부탁드릴게요.
그레칼레 모델이 지금 현재 23년식 재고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프로모션이 너무 좋다 보니까 모델들이 정말 빠르게 소진되고 있고요. 원하시는 색상에 원하시는 시트를 하시려면 빠르게 내방하셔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 온 김에 전시장 한번 잠깐 둘러봐도 될까요?
네. 네.
네네네. 여기가 이제 어떤 공간이에요?
여기는 고객들을 이제 응대하는 응접실이고요.
네.
전 세계 어느 마세라티 전시장을 가더라도 동일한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여기 있는 스토어 같은 경우는 네.
네. 여기서는 마세라티의 그런 gift라든지 옷, 그리고 가방, 이런 지갑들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네.
계약하시면 선물로 드릴 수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부산까지 와서 계약하고.
예. 아, 네. 이곳은 configurator room이라고 해서 고객님 같이 상담을 하면서 이런 가죽이라든지 아니면 시트, 스티어링, 그리고 저기 색상들까지 직접 보시면서 촉감도 한번 느껴보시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요 스티어링 휠은 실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것만 전시해 둔 건가요? 아니면 이런 게 나온다는 거지 보여주는 거예요?
저희는 fuori serie라고 해서 인디 오더가 가능합니다.
네네.
그래서 고객님 취향에 맞도록 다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네. 네.
잘못 눌렀는데.
아, 녹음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전시 차량이 없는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색상을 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실제로 보고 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 예. 오. 아, 그러니까 저기 전시장에 없어도 이거 보고 내가 색상을 할 수 있겠구나.
네, 맞습니다. 네.
야, 야, 디테일하네요. 어쨌든 전시장 자체가 이런 분위기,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탈리안 럭셔리이기 때문에 고객님 취향에 하나하나 맞게 다 해드리고 있죠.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오늘 저희가 그레칼레하고 MC20 시승하면서 각각 특징 한번 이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